장갑 하나 바꾸고 허수아비 쳐봤는데, 네. 50만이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벨트요? 뭐요? 아, 그니까 이거 올 유무로 갈아 끼고 저 벨트 꼈는데 엄청 세졌어요. 땅스 DP 8만에서 양손 올유물 깼는데 36만원 올라갔다고요? 8만에서 36만이요? 8만이 맞아요? 와우. <laughs> 이게 뭐야? 백귀, 프릴의 건틀릿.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근데 생명력이 2600이신데요? 저항이 이거 너무 오늘만 사는 빌드인데 이거? 저항이 없는데? 이거 원소 맞으면 가는데 이거? 이 검이요? 뭔지 알아요 이거? 그 자살검이라 부른다며 이거. 내가 죽기 전에 닐 죽인다 아니면 죽는다 마인드인데 이거? 이거 괜찮나 사냐? 와, 이거 27.8% 증폭이네. 와, 이거 끼고 금피증 끼면은 레전드겠다 근데. 아, 근데 개꿀잼이긴 하겠다 이거. 저번 파티에서 1티 돌아보라고요? 이거 파티에서 1티 한번 돌아오는 거 보여줄 수 있나요 이거? 한번 보자. 이게 자살검이야? 근데 2인인데도 잘 민다. 2인인데도 생각보다 잘 미는데요? <laughs> 길드 이름이 템 죽다 사망이야. 2인으로 1tier가 막 엄청 쉽진 않거든요, 솔직히. 아, 물론 뭐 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기본 1tier보다는 좀 애들이 안 죽어요, 생명이 높아져서. 리얼 템 죽다 사망 나오겠는데? 근데 의외로 생각 외로 센데? 이거 뭔가 그거 놀이동산에 있는 그거 같다. 그 돌아가는 컵. 그 가운 중앙에 잡고 있고 잡고 도는 느낌이야. 양손이에요 이거. 이거 잠깐만, 이거 끝나고 위로 한번 가봐야겠다. 저 고티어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. 몸빵이요? 님들 이분 저항 한 자릿수예요. 갑니다. 이분 저항 한 자릿수예요. 방어도도 낮아요. 높지 않아요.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레벨 대에 비해서 안 나오는 편이 아닌데? 그리고 생각보다 피도 안 까요. 많이 안 까요. 뭐야, 생각보다.
오. 오. 2인 6팀이다? 생각보다 잘 잡는데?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? 아, 근데 아프죠? 좀 아프죠? 아니, 80렙 치고 2인 6T 이 정도 밀면은 데미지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뭐야, 생각보다 효율이 좋은데? 왜 세지, 저거? 되게 신기하네. 아, 아파. 근데 이분 너무 아슬아슬하다, 이거. 근데, 뭐지, 왜 이렇게 잘 밀지? 이게 자살검? <laughs> 이게 자살검? 이게 자살검? 아슬아슬해요? 오. 체력 관리요? 체력 관리요? 아, 근데 뭐 솔직히 그냥 뭐 약간 내 빼고 돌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? 아니, 의외로 잘 살아. 의외로 잘 사는데? 그러게요. 근데 무기 정도는 그냥 아싸리 그냥 다른 게 더 나아 보이기도 하고. 개같이 부활. 야, 방금 갈 뻔했어요. 와, 체력 2000, 아니 2000대에 저항 한 자리로. 근데 <laughs> 아니, 와, 근데 뭔가 사냥이 안 될 것 같았는데. 네, 이거 이분 악령 강화 끼고 계세요. 잘 나오는데 생각보다 진짜? 뭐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. 아! <laughs> 아, 부활 왜 하셨어요? 아, 부활하지 마시지. 아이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근데 되게 신기하다.
근데 이 빌드면은 그냥 아싸리 그냥 집념을 끼시는 건 어때요? 약간파 빼고 차라리 집념 끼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사실 여기에 금피증 끼고 양력 강화에 집념 끼면은 좀 꿀일 것 같거든요 저는. 정간파 지금 효율이 좀 떨어져서 이거 빼시고 카스토를 한번 껴보세요. 양손 무기 장착 시 피해 60%잖아요. 근데 이거는 여기 자체만으로 달려있어요. 게다가 반각 있잖아. 이게 훨씬 좋아요. 네, 카스토를 끼고서 해보세요. 훨씬 데미지 훨 셉니다. 그리고 집념론 있으시면은 약점간파 빼시고 집념을 끼면은 데미지 거기서 더 늘어날걸요? 거기서 나중에 금피증 하나 드시면은 공격 피해 증가 빼고 금피증까지 끼면은 와, 근데 너무 너무 죽창 빌드다. 근데 너도 한방 나도 한방 빌드라서 좀 무섭긴 하네요. 네, 허수아비를 보세요. 허수아비를 K 눌러서 뜨는 DPS 보지 마시고요. 장갑 하나 바꾸고 허수아비 쳐봤는데 네, 50만이요? 미친. <laughs> 아니 오르는 건 나도 끼고 8만 오르긴 했는데 35만에서 50만이요? 동렙으로? 뭐 원래 그렇긴 해요. 근데 예, 근데 15만원 너무 많이 올랐는데? 나 한 5만 정도 오를 줄 알았는데. 카스트로가 근데 지금 주속성 물리 빌드에서는 진짜 그만한 가성비 장갑이 없어요.